당신
벌처스의 계획, 다시 헤카톤케일 웨폰을 터릿 안에 무사히 격납시켰어요. 하지만 사소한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당신이 나가서 문제를 해결해줘야겠어요. 반가워요. 무사히 헤카톤케일 웨폰의 격납에 성공했어요. 그런데 사소한 문제가 하나 발생해버렸지 뭐예요. 제가 그만 실수로 헤카톤케일 웨폰의 폭주 모드 스위치를 눌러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지금 웨폰이 터릿 안에서 미쳐 날뛰기 시작했죠. 그러니 당신이 나가서 놈의 힘을 좀 빼줬으면 해요.
하나만 여쭤볼게요. 홍시영 사장님, 혹시 그 폭주 모드의 스위치 일부러 누르신 거 아닌가요? 저를 그곳에 내보내서 죽이기 위해 말이에요.
어머, 무슨 말씀을. 저는 실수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설령 고의로 그랬다고 해도 당신한테 제 지시를 거부할 권리는 없을 텐데요.
네, 그럴 권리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아직 죽을 수 없어요. 제게는 해야 할 일이 있으니까요. 반드시 살아남겠어요.
어머, 어쩐 일이죠? 당신이 그렇게 살고 싶어 하다니. 뭐, 한번 잘해봐요. 그럼 유니온 터릿에 나가서 헤카톤케일 웨폰의 폭주를 막아주세요. 제 뜻에 따라 움직이세요.
방심하면 죽는다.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타! 히야! 허! 미안해요! 자, 가죠! 히야! 허! 타!
자, 가죠! 하! 하! 왜 쓸어요? 후! 자, 가죠! 나와줘! 삼켜주세요! 짓! 히야! 미안해요! 자, 가죠! 하! 짓! 지시대로 움직일게요. 지시대로 움직일게요.
하!
위험한 장기군요.
터져요! 굶주렸어! 히야! 후! 나와줘! 하!
자, 가죠! 핫! 타! 미안해요! 자, 가죠! 짓! 미안해요! 핫! 야! 자, 가죠! 짓! 야! 야! 싸울 거예요! 짓! 하! 야! 웃! 야! 아이들이 굶주렸어! 더 싸워야 하는 건가요?
우리는 개다. 용케 살아서 돌아왔군. 홍시영 사장이 점점 더 노골적으로 너를 제거하려고 하고 있다. 긴장을 늦추지 말도록. 네가 없으면 그녀에 대한 반역도 실패하고 말 테니까. 상황이 급변하고 있. 헤카톤 켈 웨폰과 아스탈로트 웨폰 상품들이 모두 준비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홍시영 사장에게 이용 가치가 없다. 오히려 계획의 전모를 알고 있는 우리를 살려두기가 무척 껄끄럽겠지. 조만간 노골적으로 우리를 제거하려 할 것이다. 그 전에 우리가 선수를 쳐야 한다. 마침 한 남자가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연락을 해왔다. 지금 뻐꾸기를 통해 그 남자와의 통신을 연결하도록 하게.
아, <laughs> 이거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나요?
김시아님? 오랜만이에요. 김시아님이 하신 말씀 늘 제게 도움이 됐어요.
<laughs> 그랬나요? 차원종한테 도움을 줘버리다니. 역시 저는 클로저에 어울리지 않는 녀석이라니까요. 어쨌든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기남이 아저씨한테 저도 자료를 건네받았어요. 전임 사장과 홍시영 씨의 그리고 강대국들의 천인 공노할 계획에 대한 자료를 말이죠. 잘도 이런 끔찍한 계획을 실현시키려고 하는군요. 정말이지.
용서할 수가 없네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지금 난민들에게 협조를 요청했어요. 난민들이 곧 인터넷을 통해 기남이 아저씨가 전달해준 자료들을 마구잡이로 뿌려댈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그곳 강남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전 세계에 생중계할 거고요. 이미 그걸 위해 난민 여러분이 강남 쪽으로 향했어요. 곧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하겠죠. <laughs> 그렇게 되면 세상은 한바탕 난리가 나겠죠. 그리고 강대국들은 성난 군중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알게 될 거고요.
하지만 지금 강남은 특경대 여러분이 봉쇄하고 계세요. 안으로 못 들어오실 텐데.
아, 그 점은 염려 마시길. 부사장님, 아니, 김가면 씨가 손을 써주시기로 했으니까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 정도네요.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정부가 저를 가만히 안 놔둘 거예요. <laughs> 슬슬 도망칠 준비를 해야겠군요. 걱정 마세요. 도망치는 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으니까.
그렇군요, 김시아님. 부디 무사히 피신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저도 당신의 무사를 기원하죠. 당신이 무사해야 이 빌어먹을 계획을 막을 수 있을 테니까요. 부탁할게요. 차원종인 당신한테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을 가진 당신한테 말이죠. 벌처스의 폭주를 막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전 이만 도망칠 준비를 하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일 다시 만난다면 그때도 또 멋진 거래를 해보자고요.
통신은 종료됐다. 전직이라고는 해도 역시 클로저로군. 어쨌든 들은 대로 난민들을 강남 안에 불러들일 필요가 있다. 김가면 씨에게 가서 그쪽 준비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라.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내가 <laughs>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김시원이의 이야기는 들으셨겠죠? 이제부터 난민들이 강남 안에 들어와서 강남의 상황을 전 세계에 생중계할 겁니다. 한기남이가 전달해준 자료들도 동시에 전 세계에 뿌릴 거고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이 무서운 계획의 전모를 알게 되겠죠. 에휴, 정말 아까운 친구들입니다. 이대로 떠나보내기는 아쉽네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 모든 사실이 외부에 전달되면 어차피 벌처스는 풍비박산이 날 테니까요. 그런 위험한 배에 언제까지고 붙잡아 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네요. 물론 저는 끝까지 남아있을 거지만 말입니다. <laughs>
저도 마지막까지 함께할 거예요, 김가면님.
제가 어떻게 되든 말이죠. 그나저나 어떻게 난민들을 이곳에 들여보내실 생각이세요? 특경대가 난민들을 들여보내주지 않을 텐데.
걱정할 거 없습니다. 비록 대부분의 특경대는 부당한 명령에 복종 중이지만 단 한 명, 그 명령에 복종하지 않을 사람이 있으니까요. 그 사람은 바로 최민우 씨입니다. 사정을 설명해 줬더니 매우 분노해하면서 난민들을 안으로 들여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남은 건 홍시영 사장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것뿐이에요. 트레이너 씨한테 무슨 작전이 있는 것 같더군요. 혹시 모르니까 당신도 홍시영 사장한테 가서 일이 어떻게 되는지 봐주세요. 당신도 조만간 선택을 해야 할 겁니다.
저는 이 순간을 위해 살아왔던 걸지도 몰라요.
반가워요. 이 멍청이들이!
그래요. 겉으로는 저를 따르는 척하면서 뒤로는 이런 짓을 꾸미고 있었던 거군요. 난민들을 동원해서 이번 계획의 전모를 인터넷에 퍼뜨리고 한편으로 난민들을 강남에 투입시켜서 이곳 상황을 촬영하려 하다니. 제가 이번 계획을 진행하면서 유일하게 한 착한 일이 있었죠. 그것은 최민우 경감의 기억을 지워서 그가 계속 특경대에 남아있게 한 일이에요. 근데 그 최민우 경감이 난민들을 강남 안에 들여보내줬고 그로 인해 계획이 엉망진창이 되다니. 역시 사람은 착한 짓을 하면 바보가 된다니까요. 너무 좋아할 것 없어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지금 즉시 정부에 연락해서 난민들이 이용하는 인터넷 회선을 끊어버린 뒤 다른 특경대를 동원해서 난민들을 강남으로부터 쫓아내기만 하면 그만이에요. <laughs> 누구도 저를 막을 수 없어요. 제 계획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요.
아니요. 이제 다 끝났어요. 언니.
캐롤리엘, 당신이 여긴 왜?
쏘리. 미안해요, 언니.
지금 제게 뭘 주사한 거죠?
즉효성 수면제예요. 트레이너 씨의 지시로 언니한테 이걸 놨어요. 한동안은 얌전히 계셔주셔야겠어요.
당신 또 저를 배신한 거군요. 그때 그랬던 것처럼. 왜죠? 왜 저를 배신한 거예요? 제 말만 들으면 당신은 행복해질 수 있을 텐데.
네. 당신에게 무조건 복종할 때는 정말로 모든 게 편안하고 행복했어요. 하지만 그건 노예의 행복이었어요.
설령 불행해지더라도 저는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려고 해요. 굿바이. 좋은 꿈을 꾸세요, 언니. 내가 곁에서 잠든 당신을 지켜줄게요.
벌처스의 그래요. 다들 처음부터 저를 배신할 작정이었군요. 하지만 이대로 끝나진 않을 거예요. 결코 이대로는 나는 아직 포기하지 않아. 아.
잠드셨어요. 수면제의 영향으로 이제 한동안은 잠에 취해 있을 거예요. 이 틈에 반격을 개시하죠. 일단 가장 급히 처리해야 하는 건 면류관으로 통제를 받고 있는 아스타로트 웨폰이에요. 오세린 요원이 그 면류관을 파괴할 작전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작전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오세린 요원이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에 침투해야만 해요. 하지만 지금 아스타로트 웨폰의 수하들이 오세린 요원의 정신장악에 재민을 걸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 당신이 용의 전초기지에 출동해서 적의 숫자를 줄여줬으면 해요. 지금 바로 출동해주세요. 나는 그동안 홍시영 언니를 지켜보고 있을게요.
가서 벌처스의 계획을 완성시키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군요.
지시는 하달했다.
유니온의 클로저 요원 전초기지에서
빨리 연구소로 가야 하는데 적의 숫자를 줄여줬군요.
좋지 않은 일에는 협력 안 할 거예요.
빨리 연구소로 가야 하는데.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말아주세요. 전초기지에서 적의 숫자를 줄여줬군요. 고마워요. 이걸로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에 침투하는 게 가능해졌어요. 곧바로 침투를 시작해볼게요. 유니온의 클로저 요원 오세린이에요. 지금 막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에 침투해보려고 했는데요. 역시 힘드네요. 그 정도로 강력한 차원종의 정신에 침투하는 건 아무래도 당신이 가서 아스타로트 웨폰의 힘을 약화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용의 궁전에 가서 아스타로트 웨폰과 교전을 해주세요. 힘을 줄여주는 정도면 돼요. 저도 당신들과 함께 싸울 거예요. 한때는 홍시영 씨의 말처럼 사람들이 저를 손가락질하는 게 두려웠어요. 강남 사태를 일으킨 주범으로 모함을 받는 것도 무서웠고요. 하지만 이젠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손가락질이나 모함을 받는 것보다도 홍시영 씨가 바라는 세상이 찾아오는 게 훨씬 무섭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출동해주세요. 저도 이곳에서 계속 정신장악을 시도해보겠어요. 함께 공포의 시대가 오는 걸 막아요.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우리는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내가 오려는 것 같군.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제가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을까요?
맘바님의 눈에서 의지가 느껴지지 않아요.
저기 들리시나요? 아스타로트 웨폰에게 접근하신 모양이군요. 제가 지금부터 그 차원종의 정신을 장악할 거예요. 지금 아스타로트 웨폰에게는 의식이 없어요. 홍시영 씨에게 조종당하는 인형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당신이 어느 정도 아스타로트 웨폰에게 충격을 주셔야 해요. 위험한 일이란 건 알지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군요. 맘바님을 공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군요. 외롭지만 하겠어요.
이것이
나의 정의예요! 죄송하지만 이제 못 참겠어요! 나와요! 왜 쓸어요? 야!
잘하셨어요. 당신이 아스타로트 웨폰에 충격을 준 덕분에 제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생겼어요. 이제 의식에 침투하겠어요.
이건 대체...
잘 들으세요, 차원종. 이제부터 제가 당신의 통각을 완전히 마비시킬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몸을 조종해서 당신 머릿속에 박힌 면류관을 뽑아내겠어요.
그것이 가능하단 말이냐?
네. 하지만 그걸 위해서는 당신이 제게 의식을 완전히 맡겨주셔야 해요.
인간에게 이 몸의 의식을 완전히 맡기라는 것이구나. 좋다.
고마워요. 그럼 당장 시행하겠어요. 레비아 씨, 당신은 이제 물러서 주셔도 돼요. 뒷일은 제게 맡겨주세요. 저를 믿어주세요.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하도록.
반가워. 잘도 이렇게 일을 망쳐줬군요. 설마 하니 오세린 요원에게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을 장악하게 한 다음 아스타로트 웨폰의 통각을 마비시켜서 스스로 면류관을 벗게끔 하다니. 오세린 요원도 잘도 이런 짓을 했군요. 자칫하면 자기가 죽을 수도 있었는데 말이에요. 그래요. 당신들은 이렇게까지나 저를 방해하려고 하는 거군요. 자기 목숨을 걸면서까지. 좋아요. 그렇다면 그 목숨은 제가 가져가기로 하죠. 벌처 좋아요. 그렇게 다들 죽고 싶다면 제가 직접 당신들을 죽여드리죠. 저한테 이게 있다는 거 잊지는 않았겠죠?
그 리모컨은 제 목에 채워진 목걸이를 작동시키는 리모컨.
지금 이걸 이용해서 당신의 목에 있는 차원 압력 발생 초커를 활성화시키겠어요. 최대 출력으로 말이에요. 그러면 당신의 그 모가지는 그대로 폭발해버리겠죠? 일단 당신을 죽인 다음 이 모든 빌어먹을 상황에 대한 뒷수습을 하겠어요. 그럼 잘 가요. 쓸모없는 차원종. 에잇!
어라?
어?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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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작동을 안 하는 거야?
아니, 초크는 틀림없이 작동하고 있어.
트레이너 씨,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당신에게 보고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 그건 저기 있는 내 대원이 아스탈로트 웨폰에게 힘을 전달받았다는 것이요. 그 결과 한시적으로나마 차원종 측의 차원에서도 차원 압력에 의해 몸이 붕괴되지 않는 체질이 되어서 차원 압력에 의해 고통을 받거나 몸이 붕괴되는 일 자체가 사라졌다는 뜻이요. 물론 그 초크가 발생시키는 차원 압력에도 한동안 면역 상태가 되었지. 보고가 늦어진 점 사과하겠소.
이 쓸모없는 녀석이! 좋아요. 하지만 당신의 목에 있는 초커는 달라요. 당신은 아스타로트 웨폰에게 힘을 받지 못했을 테니까 당신 목에 있는 초커를 최대 출력으로 작동시키겠어요.
그렇군. 마음대로 해보시오. 거기 있는 늑대가 그렇게 하게 놔두지 않을 테지만.
늑대라니 대체 무슨...
그건 아마도 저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너! 리모컨이!
그래요. 이게 저나 트레이너님을 괴롭혔던 리모컨이군요. 홍시영 사장님, 사장님은 이제 이걸 사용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 더 이상 저항하지 마세요.
이놈이고 저놈이고 다들 저를 스트레스로 죽이려고 드는군요. 절 죽일 건가요? 마음대로 해보시죠. 전 죽음 따윈 무섭지 않으니까.
아니요. 저는 사장님을 죽이지 않아요. 사장님은 인간이시니까요. 저는 결코 다시는 인간을 해치지 않기로 다짐했어요. 이것이 제 자유의지예요. 저는 제 의지로 당신을 살리겠어요.
차원종 주제에 자유의지라고요? 게다가 그 의지로 나를 살리겠다고요?
네. 당신이 제게 허락하지 않았던 자유의지예요. 그 자유의지가 당신을 구한 거예요.
흥! 패배를 인정하죠. 항복할게요. 이제 마음대로 하세요. 하지만 그 전에 김가면 씨한테 긴히 할 말이 있어요. 같이 가주지 않을래요? 가서 벌처스의 계획을 완성시키세요.
벌처. 아, 어서 오십시오, 대원님. 어? 홍시영 씨도 함께 계셨군요.
<laughs> 반가워요, 김가면 씨. 제가 세운 계획은 순조롭게 망가뜨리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전 세계의 강남의 상황이 생중계되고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당신의 계획도 전 세계에 알려졌고요. 곳곳에서 진상을 규명하라는 목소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대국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번 일에 자기들이 관계가 없.